창릉 신도시 어, 교통을 한번 더 보게 되면은 이 지역이 현재는 창릉 신도시에서 움직이는 방식은 이제 지, 지하철을 탄다고 하면은 버스를 한번 타고 그 다음에 원흥역에서 삼송역, 지축역으로 연결되는 교통망을 이용하게 됩니다. 그리고 지금은 그 약간 교착 상태에 빠져 있긴 한데 여기 새절역까지 들어오는 어, 서부선, 그 서부선 연장선을 고양 은평, 고양 은평선이라고 해가지고 창릉 신도시까지 연결을 한다고 하고, 좀 전에 얘기했던 지티엑스 통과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, 어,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이 고양 은평선이 어, 지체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타당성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역풍을 맞아서 진행이 안 된다고 하면은 약간의 교통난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긴 하죠. 그리고 이 지역에 이제 교통이 해결이 된다 그러면 일자리 접근성도 상당히 높아집니다. 일자리 접근성. 그래서 이제 요 주변에 이제 현재 어, 도래울 시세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시세를, 어, 시세를 체크를 해보면 지금 평수가 이제 어, 기준 평형들을 좀 봐야 되니까 지금 육억 오천대를 지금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전세 매매를 같이 이제 보면은 어, 육억 오천, 칠억 어, 범주에 있고 전세는 사억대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모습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신축 공급이 되고 이 지역에 이제 선호도가 이제 높아진다고 한다 그러면 어, 상황이 조금 변동성이 생기긴 하겠죠. 그리고 현재는 교통망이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시세인데 어, 추후에 교통망이 개선이 되고 그 다음에 강남으로 일자리 가는데 문제점이 없어진다면은 이 지역의 가격은 변동이 좀 많이 일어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고양시의 어, 문제점 중에 하나였던 게 뭐냐면, 음, 여기 이제 지도로 한번 볼게요. 어, 주변 지역이 논밭이 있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았어요. 그러니까 시가지에 연결이 안 됐던 부분들이 있는데 창릉 신도시를 만들므로 인해서 이 지역들이 다 이제 시가지가 되면서 여기 지금 삼송, 원흥, 지축 요 세 개 지역과 연계되는 어, 연계, 연계 도시가 확정이 이제 연계 도시로 확장이 될 수가 있는 상황으로 바뀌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렇게 이제 개발이 아직 덜 돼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은 고양시 자체, 고양시 덕양구 이 위치가 상당히 중심축으로서의 역할을 하죠. 그리고 여기 지금 기존에는 이렇게 개발이 안 돼 있는데 이쪽이 개발이 완료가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. 도시의 연결. 그래서 이제 도시의 확장성도 커지게 되고, 어, 도시가 커나갈 수 있는, 어, 기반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인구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, 인구가 늘어나면 그 다음에 하는 행정 절차는 뭐다? 분구입니다. 분구. 일산도 동구, 서구 이렇게 나누듯이, 어, 이렇게 분구가 일어나는 현상이 생기겠죠. 그러면서 이제 도시가 더 커지고, 어, 그간의 이제 약점들이 조금 해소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, 어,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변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에 대해서, 어, 수혜를 받는 지역이 있고, 어, 수혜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이 신도시 개발로 인해서 손실이 발생하는 지역들이 발생을 할 겁니다. 그래서 그 지역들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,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